안녕하세요, 배슬옹 노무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최승희 노무사입니다.
노무사님, 최근에 회사에서 지시한 업무가 아닌 일을 하다가 다쳐도 산재로 인정된다는 그런 지방법원 판례가 나왔어요.
네. 근데 산재라고 하면 업무상 재해잖아요. 근데 뭐 회사가 지시하지 않는 일을 업무라고 볼 수 있는 건가요?
궁금하죠?
어.
기본적으로 업무 수행을 벗어난 자의적이고 사적인 행위나 비업무적인 활동 때문에 발생한 사고는 업무상 재해로 인정이 되지 않습니다. 근데 이번 판례에서는 어떻게 인정이 됐는지 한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업무상 사고는 기본적으로 근로계약에 따른 업무나 그에 따르는 행위를 하던 중에 사고가 발생하는 경우, 사업주가 제공한 시설물을 이용하다가 시설물의 결함이나 관리 소홀로 사고가 발생하는 경우, 사업주가 주관하거나 지배관리하고 있다고 볼 수 있는 행사 중에서 사고가 발생하는 경우, 휴게시간 중에 사업주의 지배관리하에 있다고 볼 수 있거나 그 외에 업무와 관련해서 발생하는 모든 사고를 의미합니다.
네, 뭐 애초에 이 업무상 재해를 인정하는 데 필요한 지배관리는 사업주의 직접적인 지휘감독을 의미하는 건 아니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꼭 근로계약에 따라서 발생하는 업무가 아니라고 해도 관련된 업무이면은 업무상 재해로 인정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시행령에서 규정하고 있는 업무 수행 중의 사고는 근로계약에 따른 업무 수행 행위, 뭐 그리고 업무 수행 과정에서 하는 용변 등 생리적 필요행위, 업무를 준비하거나 마무리하는 행위, 그 밖에 업무에 따르는 필요적 부수행위, 천재지변, 화재 등 사업장 내에서 발생한 돌발적인 사고에 따른 긴급 피난, 구조행위 등 이렇게 통상적으로 예견되는 모든 행위가 있는데요. 이런 사고라고 해서 또 모두 산재로 인정되는 건 아니죠.
네, 근로자가 고의로 내거나 아니면 사고 자체가 자해행위인 경우, 아니면 이- 이런 고의와 자해행위가 원인이 돼서 발생한 사고면 산재로 인정되지 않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자의적이거나 사적으로 한 행위 혹은 비업무적인 행위는 업무상 재해로 인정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자의적이거나 사적이거나 비업무적인 활동과 업무 수행 중에서 필요한 행위는 어떻게 구분할 수 있을까요?
이 구분은 사실 칼같이 하기는 어려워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다양한 사례를 통해서 유추 해석을 할 수가 있는데요. 그런 면에서 이번에 나온 판례가 또 의미가 있다고 볼 수 있죠.
어떤 사례죠?
사업주의 지시 없이 다른 회사가 소유한 기계를 임의로 작동을 시키다가 난 사건인데요. 이 사고를 업무상 재해로 인정한 사례였습니다.
회사가 지시한 것도 아니고 회사가 소유한 기계도 아니면 비업무적이거나 자의적이거나 사적인 활동으로 구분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어떻게 업무상 재해로 인정이 된 걸까요?
어, 일단 재해자 A는 B회사의 근로자인데요. B회사는 이제 C회사가 가공한 철강을 납품을 받아서 바로 상차하고 그 다음 판매처에 납품을 하기 위해서 C회사의 작업공간 옆을 하차장으로 사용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 재해자 A씨는 근로계약 내용에 따라서 가공된 철강의 이제 상하차 업무랑 이제 입출고 업무를 진행을 하던 사람이었는데요.
C 회사가 소유한 롤러 기계를 작동을 하다가 왼쪽 손이 말려 들어가서 당하게 된 사고였습니다.
이러한 재해에 대해서 공단은 근로계약 내용에 포함된 업무가 아닌 사적인 그런 행위이기 때문에 업무상 재해가 아니라고 봤지만, 법원은 애초에 재해자 A씨가 롤러기계를 사용한 이유는 B회사에서 롤러기계를 구입할 계획을 가지고 있었고 그 사용법을 숙지하려다가 발생한 사고이기 때문에 비록 원래 하던 업무는 아닐지언정 사회통념상 업무를 준비하는 행위에 해당한다고 보아 업무상 재해에 해당한다 라고 판결을 하였습니다.
네. 사업주의 구체적인 계획 아래에서 장차 맞게 될지도 모르는 철강 가공 업무를 좀 더 잘 수행하기 위해서 하던 일이었기 때문에 그 준비하던 과정 중에 발생한 사고는 자의적이거나 사적인 행위, 비업무적인 활동으로 보기는 어렵다라는 거네요.
네, 그리고 산재보험법의 취지와 내용을 종합해서 보면 근로계약에 따라 근로자가 해야 할 담당 업무뿐만 아니라 담당 업무의 개시, 수행 또는 계속에 필요한 행위도 업무상 재해에서 말하는 업무에 해당한다고 하면서 사용자의 묵시적, 희망적 명령에 의한 것으로서 기업 경영상 필요한 행위도 포함된다 라고 업무를 보다 폭넓게 판단했다는 데 의미가 있습니다.
오늘은 업무상 재해의 업무는 이제 사용자가 지시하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경영상 필요한 행위로 볼 수가 있다면 이 업무에 포함이 된다라는 이제 새로운 판례들을 살펴보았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유튜브에 댓글을 달아주시거나 저희 블로그로 오셔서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